혹시 아직도 임플란트 비용 걱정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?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제 임플란트 개당 삼십육만 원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주목하세요. 건강보험이 여러분의 든든한 치아 건강을 위해 나섰습니다. 임플란트 한 개당 약 백이십만 원이라는 높은 비용, 이제 더 이상 혼자 감당하지 마세요. 정부에서 무려 팔십사만 원을 시원하게 지원해드립니다. 본인 부담률은 단 삼십 퍼센트, 즉 삼십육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. 단순히 임플란트 개수에 그치지 않습니다. 틀니까지 포함하여 무려 두 개까지 이 놀라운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치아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을 넘어섭니다. 제대로 된 저작 활동은 소화 기능을 돕고 영양분 흡수를 최적화하여 결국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직결됩니다. 잃어버린 치아를 방치하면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질까지 저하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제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. 이 특별한